같이 가염. 같이 가염.
헛! 헛! 헛!
이제 한 명이 가야 될 것 같은데.
아이고! 아, 여기 떨어. 아이고!
오, 씨발, 왜 이래. 나 엑소시스트 됨.
<laughs> 안 돼! 젠장. 뭐 하루 종일 떨어지네, 씨. 뭐가 엑소인데. 뭐가 엑소시스트인데.
어, <laughs> 엑소.
<laughs> 엑소시스트라고 말하기엔 내가 혀가 너무 꼬일 것 같아가지고 줄여서 말함.
아이고, 아이고, 씨발. 아, 끝났다. 아까 언니가 막 등이 휘어가지고 그 엑소시스트 초기에 나오는 그 여자애가 그
<laughs> 헐, 헐, 나 바이킹에 교통사고 당함. 헐.
꺾여가지고 계단 내려오는 거 그거처럼 됐음.
헐. 나 바이킹 잡았는데 제가 나 치고 지나갔어, 그냥.
그러니까 이거 다 하면 죽더라잉.
개무시하고.
아! <laughs> 히요. 전에 선생이 이거 사고 나가지고 얼결에 절로 가는 거 그게 대박이었는데.
아니, 내가 처에도 안 죽는데?
난 죽는데 날라.
나 지금 타고 있어. 나 보임?
아, 그래? 어디? 어.
여기요!
<laughs>
<laughs>
야! 아!
여기요!
아, 잠깐. 아, 뭐 저 위에도 방금 뭐 있다.
아이, 저분 게임 더럽게 못하시네. 이제 나는 도약을 준비한다. 이제 한 번만 더 가면 난 내릴 거야. 헛!
아! 호! 우와!
하고 있어. <laughs> 언니, 어디 있어, 언니?
우와! 빨개 타고 있다.
<laughs>
와! 빨개 타고 있다.
언니 안 보이는디?
이야! <laughs> 하고 있다. 야! 야, 지금 보이냐? 이제 보이나? 보이나? <laughs> 아이, 말 보이지?
어디, 어디?
와!
<laughs> 우리가 이렇게 바이킹 타고 쳐노는 사이에 흑비가 다 했다.
갑자기 부금이 바뀌었다. <coughs> 뭐, 어, 왜 이렇게 이상하게 걷냐? 예. 다리 다쳤, 다리 다친 것 같은데?
<laughs> 바이킹 심하게 타서 다리 후덜거리는 듯.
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멀미하는 듯? <laughs> 슈! 아, 거기야, 이거. <laughs> 고통이 거기잖아. 아, 씨발, 뭐지? <laughs> 한국 치실까요? <laughs>
존나, <laughs> 존나 짐짝 주지 않네. 짐짝 제하듯.
이거 싫어라, 니가.
응.
이거 싫어라.
이거라냠.
그래?
이거
냉, 드릴게요.
이거라냠.
<laughs> 놓으세요.
<laughs>
어떻게 하는 거냐, 이거?
실어봐, 실어봐, 저기. 아니면 타봐, 누가 한 명이.
이거 실어봐. 탔음.
아이고, 씨.
아! 꼬물꼬물. 어이.
그냥 싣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아, 맞다. 그렇게 해야 되지. 잡아봐, 잡아봐.
야, 이거 안 돼. 이거 저거 또 저렇게 가면 저것도 못 잡는단 말이야.
잠깐만. 아니, 할 수 있어. 나봐, 나봐, 나봐.
네. 할 수 있어?
쳐야 되는데, 이렇게.
멀뚱멀뚱.
<laughs>
<laughs>
아하.
그래서염? 이거 쌓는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상자 쌓는 거 아니야, 두 개?
쏴도 갈 수 있을라나?
우린 전에는 그렇게 안 했지.
음. 쏴도 못 갈 것 같은데?
그런가?
아, 내가 보기에 한 명이 매달리고, 아, 저기 두 개, 여기 저기에다가 박스 두 개를 실은 다음에 해야 되거든?
호!
잡아봐, 저기 끝에.
호!
어디 매달릴까요?
거기 매달려봐.
호! 호! 호!
안 되는데요?
안 돼?
응. 호잇.
하지마! 이거 내 거야!
호잇.
<laughs> 아, 빨리 나요.
상자 하나 줘봐봐.
<laughs> 뭐 하려고?
저 매달리기 때 들고 가게.
호잉.
아야, 이런 조금 모자란다.
들어서 줘봐. 들어, 아니, 들어줘봐. 그거 막대기를.
아, 이거?
그래서 나한테 줘봐. 들어, 들어, 그냥. 위로. 화면 위로. 잡아라. 아, 안 돼, 안 돼. 내려오면 안 돼. 그렇지. 됐다. 잡았어?
매달렸어. 어.
올라가, 올라가.
예. <laughs> 너무, 너무 고급 컨트롤을 요하는 작업입니다.
아니, 아니, 그냥 잡아봐. 그냥 잡고 매달려봐, 그냥.
아씨, 계속, 안 돼, 천양아, 정신 차려. 흑빙이 한숨 쉰단 말이야, 이제. <laughs> 흑빙이 이제 한숨 쉴 거야.
<laughs> 참네. 잡아, 잡아, 잡았어?
매달렸다. 어, 어.
잡았어? 이제 네, 매달려봐. 됐다. 거기, 그러고 있어봐.
<laughs>
<laughs> 상자 여기도 있는데.
두 개 다 올려야 돼.
어.
그때 하나만 올렸을 때 좀 부족했거든.
언니 여기 올라타봐봐. 이렇게 놓으면, 놓아도 내려오겠지.
호행. 후덜후덜.
저쪽에 가서 매달려봐요.
<laughs> 됐다, 언니 나와봐. 잡지 말고.
호행.
술 먹은 듯.
<laughs>
한 장 걸치.
어제 좀 환자 있음.
<laughs>
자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탈. 경로 이탈.
그래, 좀만 더.
갱비 살래?
아이, 지금 또 할인 안 하잖아.
어.
정가 주고 사긴 좀 더 아깝다. 얼마 안 할 것 같아서.
여기, 잠깐만, 나와봐, 이제. 나와봐. 한번 나와봐. 너무 무겁나? 잠깐만. 이거를. 아, 바닥 짚고 있구나. 당겨봐, 당겨봐.
뭐지, 이게?
무거워요! 무거워, 무거워요.
<laughs> 뭐 하는 거지?
저기요.
<laughs>
무거워요. 이게.
아니, 이쪽으로 와서 당겨.
저 잡아, 선생님. 저 올라가 잡아. 올라가 잡아.
어.
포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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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덕.
장난침?
아니, 끝까지 가야 돼.
어, 산, 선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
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옮기자, 옮기자, 옮기자. 다시, 다시 반대로.
네? 아, 선 떨어질 것 같은데? 괜찮겠지?
재밌다.
<laughs> 선이 올라갈 수 있겠나?
잠깐만.
어디로 올라가?
거기. 됐다, 됐다, 됐다. 선이 이제 내려, 이제 됐다. 거기, 저 타고 올라가 봐. <laughs> 너에게는 우리 운명이 달려있어.
됐어, 됐어. 이제, 저 가서 점프하면 돼.
<laughs>
<laughs> 너의 위에
뭘 타고 올라가?
그냥 점프하면 돼.
뭘 타라는 거요?
아니, 아니, 그냥 건너가면 된다고.
그 라인 쭉 가, 라인 쭉 가, 그냥.
그냥 쭉 가서 뛰어.
쭉 가서 이제 뛰어. 손 잡고 뛰어야 된다. 손 벌리고 뛰어, 뛰어, 잡아.
아니야, 그냥 가도 돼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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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드디어, 드디어.
저장됐어?
<clears throat> 드디어 이 땅을 밟아보는구나. <laughs> 야, 흑백이 바퀴. 아.
<laughs>
<laughs>
액.
이건 뭐지?
자, 언제 봐도 인형 진짜 깜짝.
오, 씨발! 허이, 허이. 하! 가야겠군. 퇴근. <laughs> 나만 이렇게 철푸덕 소리 나는 거야?
내가 떨어져 볼게. 그냥 나 그냥 총탕거리는데?
나는 뭐 철판 깨진 소리 나는. <laughs> 이거는 흑백이 공략 보고 있나?
이 새끼 또 멍 때린다.
<laughs> 흑백이 공략 보러 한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그래?
아니, 카톡 보고 있어. 뭐지? 여긴 뭐지? 어떻게 생긴 데지? 뭐야, 여기 떨어지는 곳이야? <laughs>
그다음
<laughs> 나 흑빈이 떨어지는 거 보고도 떨어졌어.
<laughs>
미친, 잡고 있었는데 분명히.
<laughs>
잠깐만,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오, 예, 예.
여기서 요걸 잡는 거군.
하고,
아, 아니구나. <laughs>
저 위로 올라가는 거야? 근데 막대기 하나 붙지?
막대기로 차 걸어서 내려야 되나?
점프하면 잡힐 것 같은데, 여기? 뭐야?
<laughs> 내가 쳤다. 됐다, 됐다, 됐다.
뭐야, 뭐야, 뭐야.
됐다. 내가 막대기로 쳤어.
이거 왜 기울었어? 오, 오.
됐다, 해보자.
오. 잠시만요?
헐! 헐. <laughs> 고정시켜야 되는 것 같은데, 이거?
갑자기 재밌는 생각.
야!
아, 막대기를 건드려서 누르는 거네.
아, 이거, 이렇게 해서 못 지나가게 하는 거네. 아, 씨발, 안 돼요. 저도 좀 지나가게 해주세요. 선생님, 뭐? <laughs>
<laughs> 새로운 기술 터득했다.
됐다, 됐다.
기어다니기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조금, 조금 밀어줘. 조금 밀어줘, 그거. 됐다, 그냥 건들지 마라.
예?
건들지 마, 건들지 마.
<laughs>
호잇, 호잇,
잘 봐, 내가.
호. 아니, 흑비가 나 저거 나 걸리게 해놨다, 이제. <laughs> 나 봐, 나 봐.
쟤, 나 이거 할래.
아, 이거 안 된대. 이거 막대기 치면 안 된대.
<laughs> 봐봐.
막대기 치면 안 되는데. 막대기 날아가면 안 되는데. 안 돼, 안 되는데, 안 되는데. 흑비가! <laughs>
<laughs>
안 되는데, 이거 막대기 건들, 하면은. 떨어져봐, 이제.
우후. 아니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, 이거, 그니까 이게 안 된다는 게, 이게 안 된다는 게, 이게 안 된다는 게.
어! 아, 안 떨어지네.
아니, 아니야, 이렇게 해서 갈 수 있다니까?
이거 좀 밀어야 될 것 같은데?
아, 이거 치워봐요.
<laughs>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<laughs>
선생님, 나봐.
날 왜 자꾸 달리어? <laughs> 지가 나 구경하고 있었는데 그냥.
<laughs> 아, 그래? 아, 그래? 아, 그래? 됐다, 됐다.
우후. 후. 아, 잠깐만, 내가 걸리는데?
아저씨 어디 갈 수 있다는 거고.
<laughs> 흑빙아,
아, 잠깐 한 번씩 안 걸리면 되는데.
언제쯤 되는데? 그렇게 3년이 흐르고.
<laughs>
어!
어, 넘어왔어?
꺼져, 이씨, 꺼져.
아니, 빠졌어.
선녀 비켜봐. 비켜봐.
걸쳐!
아! 아!
아니! <laughs>
<laughs> 막대기. 막대기! 헷!
걸치는 게 제일 정답이긴 한데.
으아!
안 돼요! <laughs> 다시 반복하면 안 돼.
내가 간다, 흑빙이 길을.
<laughs> 하고 있나, 지금.
어, 흑빙이 길 내가 간다. 아, 선녀가! <laughs> 방해물.
<laughs>
방해물 묻었다.
아니야, 아니야.
둘이 같이 해봐.
중력이 어메! 좀 밑에 잡고 싶었는데.
아!
<coughs>
후이.
신난다고 엄청.
후이. 후이. 야, 너희들 막대기 곧 준비해놔라. 아, 씨발, 선녀!
<laughs>
하필 붙어도 중간에 붙어가지고 속도 감속시키는 거 보소.
<laughs>
<laughs> 오이. 뭐 해? 안 가게 하려, 안 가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?
잘하지? <laughs> 헐, 재밌어. 헐, 진짜 내가 타는 것 같다.
VR 껴야겠는데.
그니까. 어이씨.
<laughs> 이상한 소리 난다. 뻑뻑뻑뻑뻑.
그니까.
딱.
이히! 야, 이 존나 신남.
<laughs> 그지?
<laughs> 존나 신남.
멀미 유발, 멀미 유발.
어, 야, 이거 개신나한디.
<laughs> 야, 여기서 안 올라간대.
놀이공원 안 가도 되겠네, 이거. <laughs>
여기서 안 올라간다.
같이 해야 되는데 지금 한 명만 하고 있으니까 그렇지.
두 명 하고 있는데?
아니야, 둘이 같이 하고 있어. 왜 그래.
응.
앞뒤로 하고 있어 지금?
어.
그래.
안 되겠다. 이거 안 올라가신다. 백덤블링 하는 거 봤나? <laughs>
<laughs> 와, 이제 나 혼자만의 시간인가.
백덤블링 할 뻔.
빨리 해봐라. 뭐 하고 있냐?
호잇!
아니 나와야지.
님, 아.
야, 빨리 내려놔.
나오세요.
내려놔. <laughs> 빨리 저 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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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
나왔다. <laughs>
아이고, 머리야. 아이고, 머리야. 아이고, 머리야.
존나 둔탁한 소리 났는데.
그러니까 자꾸 저런다니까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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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나 그게 떨어져야겠다. 괜히 다 같이 떨어질라.
하바
막대기는요? 저기 있다.
저기요. 어라?
뭐지? 나 왜 안 뛰어지지?
<laughs> 뭐 하지?
<laughs> 뭐지? 뭐지? 길 있는 줄 알았는데. 허이, 허이. 허이, 허이.
야.
요.
안 돼! 안 돼! 아니야, 이 새끼야! 이 새끼야!
<laughs>
스파이 새끼, 이거. 손대지 마. 아무도 손대지 마.
에헤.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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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<laughs>
잠깐, 잠깐.
오 뺐어.
이거 잡아주면 될 것 같은데, 여기서.
그러니까.
이게, 아.
슬금, 슬금, 슬금.
있어봐. 이게 언니가 손 좀 이상하게 잡고 있어서.
<laughs> 얘 댄스 추는데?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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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뭐?
엄마.
얘 댄스 추는데?
어!
꿀렁꿀렁 댄스 추는데?
안 돼, 안 돼! 왜 이러냐? 빨리, 빨리 잡아봐라.
꿀렁꿀렁.
<laughs>
꿀렁꿀렁. <laughs> 얘 막, 안 돼요! 그건 안 돼요!
빨리 잡아봐라.
잡아봐, 진짜, 진짜, 진짜.
아, 이게 내 최대한 뽑고 있는 거야. 어, 오케이, 오케이.
어.
내려놔, 그냥 내려놔. 그냥 내려놔, 그냥 내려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제 걷어차, 이거. 이거. 안 돼! 안 돼! <laughs> 끝쪽으로 살짝, 살짝 걷어 잡아. <laughs> 선생님이 걸마 배운 듯.
<laughs> 살짝 살짝 그거 하길래. 된 거 같아, 이 정도면.
응, 응.
됐다, 됐다.
해보자.
드디어.
다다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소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야, 끝에 한 명 있었겠는데, 어.
내가 여기 서 있을게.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여기 아직 다 살아, 다 안 왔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내 손에 우리 팀의 미래가 달려있다. 야! 됐다, 됐다, 됐다.
됐다.
<laughs> 나, 아, 니!
가자, 가자, 가자.
<laughs> 저 새끼 잡으려고 하는 거 보소.
오!
야, 진짜 너무하네. 선생이 버리는 거.
<laughs>
<laughs> 선생이 내 눈앞에 뛰어오고 있었는데.
저 새끼 내 잡으려고 그랬다고, 씨발, 중간에. <laughs> 우리 동시에 출발했어.
<laughs>
달리기 안 줄.
아, 진짜 기대.
와, 여긴 또 뭐지?
이건 뭐야? 아, 원래
도르래가 있고 이걸로 들어 올리면 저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건가?
돌 안 뽑아, <laughs> 돌 안 뽑아지나?
이거는 조형물인 것 같아.
선생님 또 하품한다.
<laughs> 전염된다고, 이씨. <laughs>
어, 이거를 내리면은 이 문이 열리나?
이거
어, 뭘 열리네.
틈새로 지나가봐.
<clears throat>
내가 할 테니까. <laughs>
림보인가요?
지나갔어.
아, <laughs> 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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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다.
여긴 어디지? 야, 이 밑으로 떨어지는데?
응?
어, 끝났어. 끝났다. 안 돼, 안 돼, 선생아!
헐. 헐, 이렇게 허무하게. 이거 잡을 수 있나, 이거 글자?
어, 어, 잡을 수 있다. 어. 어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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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<laughs> 나 자꾸 하나 떨어진다.
돈, 돈. 휴요.
<laughs>
<laughs>
같이 가자는.
재밌었네.
아, 흑비 어디 갔노?
위에.
어. <laughs> 하이염?
이거 잡으니까 존나 느리네.
한 손에 한 개씩. 어. <laughs> 야, 빨리 잡아, 빨리 잡아, 빨리 잡아. 한 손에 한 개씩 잡아.
<laughs> 저 두 개 잡았어요.
<laughs> 개꿀? 흑비가 안 보임, 그래서. <laughs>
나 언니가 내 손 잡고 있어가지고, 어!
야!
저 떨어졌군요.
야! 두 개 잡았다, 두 개 잡았다, 두 개 잡았다. <laughs> 아, 돌아다, 흑빙이.
<laughs> 저도 데려가요.
나 A 두 개임.
아,
<laughs>
내가 대학 다니면서 못 받아본 A를.
나는 NG다, NG. NG <laughs> 들고 있다.
<laughs>
뭐지, 밑에 막 글자가 움직이네. 아, 아, 깼다.
물 위에서 떨어지면 무섭겠다.
응, 드디어. 근데 마지막은 좀 허무했다, 그지?
<laughs> 그렇게 깨는 게 아니었을 텐데. <laughs>
<laughs>
아, 그게 끝인 줄은 몰랐네, 근데. 나는 더 있을 줄 알았는데.
나도.
하나 더 있는 줄 알았는데.
우린 꼼수로 다 했다. 님들 빨리 내려오셈.
가자. 아.
청,
다, 아.
청, 아, 죄송해요.
<laughs> 여자, 선생님, 선생님!
청.
우리 잡아라, 우리 잡아라. <laughs> 선생님, 기다려봐. 우리 내려간다. 빨리 잡아, 빨리 잡아. 빨리 잡아, 빨리 잡아, 빨리 잡아.
안 돼!
<laughs>
뭐 바람 소리야, 뭐 무슨 소리 나는데? <laughs> 기다려봐, 선영아. 됐다, 됐다, 빨리, 빨리, 빨리 잡아, 빨리 와. 빨리 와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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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<laughs> 아니, 흑비, 근데 흑비는 내 귀때기 잡고 있는 거야?
아, 그러니까.
아, 나 놀래가지고 놓쳤어. 어떡해. 어이, 씨발, 좆됐다. <laughs> 됐다, 됐다. 야, 내 귀때기. <laughs> 귀때기 말고 이걸 잡아라고, 밑에 그 글자를. <laughs> 목까지 꺾어지겠네.
왜 이렇게 많아, 근데 이거?
그러게. 야, 우리 고속으로 가보자, 고속으로 가보자.
이제 끝인가?
서야, 빨리 와! 빨리 와! 됐다, 됐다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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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<laughs> 나라, 이 새끼야. 선영아!
<laughs>
어, 나 뭐야? 나 다리 끼었어.
<laughs> 뭐, 보고 싶은데.
탕탕탕탕탕탕탕 이러면서 막.
잡아, 잡아, 잡아.
아니. 이 각도가 조금 다른 것 같아.
응.
휴. 선생님 잡기, 선생님 잡기. 안 돼! <laughs>
<laughs>
빨리 와, 선영아.
그쪽은 두 명이라 그런지 참.
아, 저 새끼가 나 자꾸 안 떨어짐. 안 돼!
<laughs>
<laughs>
<laughs> 거머리 같은 새끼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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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잡았다! 잡았다!
<laughs>
<laughs> 잡았다!
난 존나 꼬집히는 기분이다. 왜 아프지?
<laughs>
<laughs> 왜 아픈 것 같은 기분이 들지?
됐다.
어, 거의 끝났나?
아, 그렇네.
어. 아씨, 언제까지 이거 해요? <laughs>
<laughs> 아, 큐빙 캐릭터 얼굴 보이는 거 존나 극혐이다.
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.
야,
우와! 뭐야, 이게?
어,
나오세요! <laughs> 안 돼요, 안 돼요!
<laughs>
<laughs>
우리 뭐, 우리, <laughs> 우리 뭐 쓰레기임?
아! <laughs>
이래가지고 막 싸운다던데, 이래서. 야! 야!
멈췄어.
뭐,
멈췄어. 뭐지?
멈췄다고? 난 안 멈췄는데.
이게 끝인가 봐. 이제 안 내려가는데?
우리 안 내려가잖아.
<laughs> 머리 밑에 구름만 쳐보고 있는 거 보소. <laughs>
<laughs> 호잉?
뭐 움직이지도 않고 뭐 걷지도 않고.
호잉?
뭐야, 이대로 끝이야? 어쩌자고?
하나가 되었다.
이게 그 모드 아님? 이거 그냥 <laughs> 막 그 공중 모드 아님?
<laughs>
나는 왜 너희들 위에 있냐? 신이야?
아닌데 우리 같이 있는데 다?
아, 나는 그니까 약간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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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<laughs> 다 같이인데.
아, 잠깐만. 나 왜 밑에 서셨어? 야! 팍팍팍팍팍.
나가면 되나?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?
나가면 될 것 같다 이제.
개개개.
<laughs> 소싸움, 소싸움.
대머리 만들기.
<laughs> 빵치기 존나 한다.
팍팍팍팍팍 던져버려. 슈퍼맨. 이게 끝인가?
밥 먹자 이제.
옵션. 됐다.
나가기.
지지 지지 지지
지지
지지.
지지.
뭐요?
호호.
<laughs> 갑자기 존나 너희 공중에서 Y 안 눌러봤지? <laughs>
어, 왜?
액체가 되었다.
<laughs>
호잉! 존나 흔적거리네. 우주인 줄.